I'm gonna check out, please. Check out. Yeah, thank you. 현재 탈린 온도 영하 일 도. 네, 추워 죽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이 에스토니아의 탈린을 떠나서 핀란드의 헬싱키로 가는 날입니다. 헬싱키까지 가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이 발트 삼국은 이 발틱해를 두고 있는 나라들은 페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에스토니아 올 때도 스톡홀름에서 배 타고 왔는데 에스토니아에서 핀란드 갈 때도 배를 타고 갈 수가 있대. 근데 중요한 건 입석이래요. 나는 페리의 입석은 처음 타봐. 저 멀리 제가 탈 배가 보입니다. 크루즈. 아, 나는 크루즈 입석을 처음 타봐. 핀란드 헬싱키까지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대요. 근데 티켓 가격이 한 사람당 한 십오 유로? 십이 유로 이 정도 나오는데 좌석을 지정하면 한 두 배 이상 비싸져요. 그 두 시간 삼십 분 정도면은 서서 갈 수 있겠지 이 생각을 했거든요. 아무튼 오늘 타고 갈 탈링크의 입석 페리 얼른 들어가서 이런 공용 공간 자리를 잡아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열두 시 출발임에도 불구하고 한 시간 반 먼저 왔어요. 먼저 가서 자리 잡으려고. 잣됐다. 우리가 지금 D터미널인데 A터미널로 가야 된대. 씨. 아까 거기가 맞았어. 어쩐지 아니 내 배가 열두 시 건데 여기는 열두 시 반 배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뭔가 이상해서 물어보니까 A터미널로 가래. 씨, 가야 돼. 어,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일찍 오길 잘했다. 씨. D터미널, 터미널 A, passenger 터미널. 아, 다행이다. 씨. 어리버리 까다가 가지고 그냥 지옥 구경할 뻔했네. 들어가서 바로 물어봐야지. 또 아닐 수도 있잖아. 아, 오, 크다. 아, 잠깐만. 아, 맞네. 헬싱키 가는 거 있다, 저거. 아, 힘들어. 터미널 D에서 A까지 걸어오는데 한 십오 분 걸려요. 아, 여기서 기다리다가 헬싱키 가는 입석 페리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ojah, selles suhtes küll, jah.
음, 깜짝이야, 씨.
And here is your boarding cards and the gate one upstairs.
예.
Have a nice
오케이, thank you. 어, 무슨 비자 필요하다 그래서 깜짝 놀랐네, 씨. 한국인인데 비자 필요하다고. 나 헬싱키도 유럽 아니냐, 우리 비자 없이 백팔십 일 가능한 한국 여권이다 했더니 유심히 보더니 South Korea네? 이러는 거야. <laughs> North Korea는 비자가 필요하대요. 우린 South Korea라고. 아, 미안하다고 받았습니다. 게이트 원. 어, 게이트 투인데? 왜 게이트 원으로 올라가라 그러지? 일단 가보자. 오, 마약 탐지견도 있다. 야, 역시 북유럽인가. <laughs> 마약 탐지견도 있어. 무서운걸. 물론 내가 마약을 소지하고 있진 않지만 일단 앉자. 무조건 앉아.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좀비런. 이게 나이키 좀비런인가 하는 그거냐?
확실히 규모가 작은 페리다 보니까 좁다. 아, 좁아. 일 박 이 일 가는 게 아니라 두 시간 삼십 분 가는 거다 보니까 엄청 엄청 크지는 않아. 아니네. 엄청 크네. 이거를 두 시간 반밖에 안 탄다고? 너무 아까운데? 일단 핀란드, 핀란디아가 운영하는 핀란드. 비자 이슈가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헬싱키로 갑니다. 갑시다. 티켓하고 여권, 핸드폰, 지갑 이렇게만 있으면 뭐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사실 돈만 있으면 다 돼. 아, 근데 여기 입석이라서 그게 좀 마음에 걸리네. 내 자리가 없어. 자리 잡으러 가야 돼 일단. 어디 여기서 멀리는 못 벗어날 것 같아요. 그냥 음, 캐빈도 있는데 나는 캐빈까지는 조금 무리고, 카데크, 아래는 카데크. 어, 진짜 어디 앉아있을 데 없나? 찾아봐야겠다. 야, 이거 자리 좋은데? 여기가 무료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주크박스까지 달려있는데 무료일려나? 일단은 제일 좋은 바로 문 앞에 자리 잡았습니다. 문 앞에. 야호. 아, 입석 중에는 그나마 최고의 자리를 잡은 것 같은데? 여기 배 바로 앞이에요. <laughs> 두 시간 반 동안 진짜 재밌게 갈 수 있겠다. 멋있긴 하다. 내 숙소랑 가까운 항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이거 어떡하냐? 아니, 숙소 근처 항구인 줄 알고 페리 표를 예약했는데 걸어서 삼십 분 정도는 더 가야 돼요. 삼십 분, 사십 분. 아, 잘못 걸렸네. 씨. 트램 있는지 한번 보고 트램 있으면 타고. 이 바닥에 green line이랑 red line으로 구분을 해놔가지고 이쪽은 red line은 백신 안 맞은 사람들, green line은 green pass 있는 사람들, 이렇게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핀란드 들어오려면 요렇게 해야 되나 봐. 하. 어쩔 수 없지. 음, red line은 되게 빡세게 검사하고 green line은 비교적 좀 널널하네. 어. 백신 안 맞았으면은 막 칠십이 시간 내에 그, 그거 있어야 되고, 칠십이 시간 피씨알 음성 확인서 있어야 되고, green line은 그런 건 없어요. 일단 내려가래. 어. 일단 내려가서 확인하라니까 가서 보자고. 배 딱 떼고 나서 한 두 시간 탔나 보다. 입석이라서 걱정했는데 대부분 다 입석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캐빈을 잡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고 다 막 저처럼 바에서 기다리는 사람들. 그거 사실 두 시간 오는데 돈 더 내고 캐빈 잡으면은 좀 아깝긴 하지. 가족 단위들은 잡는 것 같더라고요. 뭐야? Green line으로 왔으니 그냥 가라는 건가? 검사하는 사람이 없어. 쟤네들이 내려가서 검사하라 그랬는데 여기 비어 있습니다. 일처리 화끈하죠? 어, 나 아무도 없어. 기차랑 트램 금지. 오로지 자차만 이용해서 가라. 그런데 검사는 안 하겠다, 뭐 이런 거. 그냥 백신 안 맞아도 green line으로 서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검사하는데 오늘만 안 하는 거겠지? Welcome to Finland. 어? 반갑습니다. 여기서 트램 타면 되나 그냥 바로? 아니 여기서 진짜 숙소 걸어가기가 막막해. 사십 분을 걸어? 아니면 트램을 타? 어이씨, 골치 아프네. 한번 구글맵 검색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지하철 한 번 타는데 이 점 팔 유로. 근데 헬싱키 교통 어플 하면 싱글 티켓 얼마야? 에이비존이겠지? 이 점 팔 유로 똑같아? 아이씨, 그럼 뭐 어플로 사나 이걸로 사나 똑같은 거 아니야. 안돼. 삼십 분인 줄 알았는데 걸어서 한 시간 가야 된대. 거리가 지금 장난 아니라서 아, 트램 탔습니다. 이 트램을 타도 삼십 분이 걸려. 어, 못 걸어가지, 추운데. 아, 아니 원래 저기 보이는 저기에 서야 되는데 계산 착오입니다. 오늘 핀란드 숙소는 저 관람차에서도 한 오 분 십 분 걸어가야 되거든요. 이쪽으로 다리 건너가면 되겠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데는 마켓스퀘어라고 어, 이것저것 파는데 물고기도 팔고 뭐 기념품 팔고 하는 데인데 오늘은 안 돼. 내일 가야지. 오늘은 이 핀란드 체크인하고 헬싱키 물가부터 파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는 진짜 만 원으로는 숨도 못 쉬어. 그냥 숨만 쉬어도 만 원이 없어지는 국가입니다. 북유럽이 그런 데야. 무서워. 와, 여기 뭐 수영하는 아저씨 있어. 여기 수영장인가 보다. 해수 수영장이 있어. 미쳤다. 어, 어디야? 뭐 가봐야 되나? 아저씨 안 춥나? 와, 많아. 심지어 사람이. 질 수 없지. 안 되면 될 때까지. 안 되면 될 때까지. 와, 이 해수 수영장이 있어? 물 꽤 찰 텐데. 일단 오케이. 일단은 어, 가게 되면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 아니, 이런데 해수에 들어간다고? <laughs> 지금 온도가 이런데? 물이 얼었는데 바닷물에 들어간다? 하하, 고민을 조금 해봅시다. 일단 숙소부터 찾고. 헬싱키 숙소비가 너무 비싸. 일 박에 못해도 막 사십 유로, 오십 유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냥 이런 호스텔이. 그래서 조금 떨어져 있지만 저렴한 데 잡았습니다. 뭐 트램 타거나 걸어서 이십 분만 가면 중앙으로 갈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어우, 북유럽 물가가 너무 비싸. 우, 못 살겠어. 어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음, 그래도 일단 호스텔 상태 양호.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배 해치 모양으로 해놨지? 피티에스디 오는데? 아, 그래도 비교적 숙소 상태 양호. 불 켜지는 건가? 오케이, 불 켜지고 창문만 열리면 돼. 탈출할 수만 있으면 돼. 탈출 불가. 오케이. 이야, 공용 화장실에서 무슨 새소리가 나냐? 샤워실 왜 다 안 막아놨지? 몰라. 일단 오케이. 일단 장 보러 가. 야, 무슨 화물 엘리베이터냐 이거. 엘리베이터가 무슨 화물이야? 열어줘. 아, 누가 이 새끼 또 이거 먹고 안 씻어놨네. 아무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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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안 된다니까. 뭐 해먹을 수는 있겠네. 접시 있고 프라이팬 있고. 냄비 없나? 냄비가 없네.
공교롭게도 체크인을 끝냈을 뿐인데 밤이 됐습니다. <laughs> 심지어 아직 저녁 먹을 시간도 아닌데 밤이 돼버렸어. 아주 좋아. 해가 떨어지니까 오늘 너무 멀리 가긴 좀 그렇고 시내 한 중심에 있는 마트에 가서 핀란드의 물가까지만 확인을 하려고 해요. 헬싱키에서도 꽤 오래 머물러야 되니까 물가를 확인하고 또 예산을 책정해야지. 항상 예산 책정하는 게 너무 너무 힘들어. 어떤 때는 또 예산에 딱 맞게 쓰다가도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으니까 신중해야 됩니다. 신중하게 마트로 가서 물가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겨울인가 보다. 이거 다행히 이거 폭설 온다는데 이거 폭설 오면 어떡하냐? 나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장갑도 없고. 일단 가. 일단 마트 가. 어쩔 수 없어. 어휴, 금방 오네. 멀지 않구나. 아, 아까 내가 오백 원에 사 먹었던 게 갑자기 삼 유로가 돼 있네. 달달한 것 좀 먹으려고 그랬더니 이거. 음, 달달한 거는 여기서 일단 못 먹겠다. 조식은 여기서 준다니까 조식 빼고 저녁 먹을 거를, 저녁 점심 먹을 거를 찾아보자. 없어. 내 사랑 삼겹살이 없어. 어쩔 수 없지. 오, 쌀 진짜 비싸다. 오백 그램에 삼 점 칠 유로. 파스타 소스가 이게 원래 볼로네즈가 한 이 유로 하거든요. 예. 한, 한 오십 퍼센트 비싸네. 파스타 소스 이렇고 계란 열 개에 일 점 칠오. 오케이. 이런 브리또 같은 거 뭐 먹겠냐고. 사 점 구, 오 유로, 육 유로인데 이런 거. 일 킬로그램에 이 유로야. 원래 일 킬로그램에 팔십 센트였는데 두 배 비싸졌습니다. 아, 이게 제일 싸네. 일 킬로그램? 이거 하나 먹어야 되나? 다른 거 없나? 더 싼 거? 어, 있다. 씨, 여기 있다. 역시 일 점 일, 일 킬로그램에 일 점 일오. 이 정도면 먹을만 하지, 파스타. 좋았어. 시리얼도 원래 오늘 뭐 조식을 준다니까 안 사도 되는데 산다 그러면, 어, 콘플레이크를 산다 그러면 없네. 그리고 마실 거, 마실 거를 좀 사자. 냉동 피자 삼 유로, 사 유로네. 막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비싸고 이러진 않은데? 고로케 같은 거 이 점 사오면은 먹을만 하잖아.
응? 너겟 삼 점 오 유로 이런 거. 내가 너무 겁을 먹은 게 아닌가. 어. 아니구나. 사이다 일 점 오 리터에 삼 유로니까 사천 원이구나. 저건 좀 비싸네. 저건 조금 비싸. 핀란드 유제품 한 오 유로에서 팔 유로 사이 이런 거다. 치즈류, 유제품류 대부분 다 그 정도 합니다. 체다 치즈. 우리나라도 체다 치즈는 비싸잖아. 어차피 내가 먹을 건 아니니까. 응. 괜찮아, 괜찮아. 근데 물이 없다. 나 물 사야 되는데. 맥주 캔으로 된 거 하나에 사천 원씩 합니다. 예. 뭐 수입 맥주는 더 비싸고 평균 삼천 원. 맥주 오백짜리 캔 하나에 평균 삼천 원에서 사천 원? 맥주를 비싸게 파는구나 얘네가. 어? 어, 맥주 막 오천 원 이러네 캔당. 우리나라 수입 맥주 파는 것처럼. 어, 물이다. 자, 물이 얼마나 비싼지 보자. 오 점 일오 리터에 이 유로야. 원래 거기서는 사십 센트였는데. 발트 삼국보다 비싸긴 하구나. 일 점 삼구가 제일 싼 거네. 이거 하나 사야겠다. 어, 이거 하나 사서 먹자. 참, 이거는, 이거 하나 사면 병이 오백 원이야. 어, 대충 이 정도? 아, 물가가 저렴하지는 않네. 아니, 물값이 너무 비싸다. 이거 하나에 이 유로야? 물도 마음대로 못 먹겠다. 이거 물 그냥 떠먹는 건가? 얘네들도? 아니, 스웨덴은 물 그냥 수돗물 먹으면 된다 그러더라고. 근데 핀란드는 아직 몰라가지고 되면은 이거 먹고 여기다 또 떠먹으면 되니까. 오늘 에스토니아 탈린에서 핀란드 헬싱키로 이동하고 물가까지 알아봤는데 막 진짜 엄청 걱정할 정도의 물가는 아니에요. 그냥 아, 비싸네 이 정도? 어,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비쌀 수 있겠다. 맥주가, 맥주가 비싸더라. 이게 액체류가 비싸. 물, 맥주, 음료수 이런 거. 나머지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는 거, 파스타, 뭐 라자냐 이런 서양식을 해 먹을 수 있는 요리 재료들은 비교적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집에 가서, 숙소 가서 파스타 해 먹고 오늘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아니 또 숙소에 사우나가 있더라고. 그래서 내일 오전에 사우나 하고 수영장도 가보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